안녕하세요. 서양화가 윤수정입니다. 오늘은 화가의 작업실, 정리된 작업실? <laughs> 뭐 정리랄 것도 없겠지만 구경시켜 드릴게요. 예. 얘 머리 되게 많이 길었다. 이거 우리 딸이 3학년 때 만들었던 화분 눈사람, 힙합 눈사람 돼버렸네요. 뭐 정리랄 것도 없고요. 그냥 대충 구겨 넣어놨습니다. 작업실에 들어오면 일단 150호 바니쉬 얼마 전에 발라서 지금 한참 말리는 중이고요. 여긴 그림 걸어놓을 자리가 별로 없어요. 뭐 작업실인데 뭐 많이 걸어놓기도 뭐하고, 대충 이거는 100호. 요거는 이제 이사하고 지금 여기 와서 이제 완성을 한 그림이고요. 뭐 별로 볼 것도 없어요. 아까 그 댓글에 이 그림 자세하게 보고 싶으시다는 분이 계셔서 제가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2017년에 제가 해바라기를 본격적으로 이제 그리기 시작했던 계기가 됐던 그림인데요. 이건 뭐 다른 인터뷰에서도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우리 딸입니다. <laughs> 귀엽지? <laughs> 이게 그림이 100호인데요. 이걸 2017년 여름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2018년 1월 달에 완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개인전 때 걸었던 그림이고요. 아크릴입니다. 이 그림을 보면은 이제 요 해바라기 아이랑 우리 딸이 마주보고 있죠. 이게 교감을 나누다 라는 주제로 개인전을 했었던 작품 중에 하나인데, 제가 그전에도 이제 해바라기는 많이 그렸었어요. 그렸었는데 말하자면 이제 가르치기 쉬운 해바라기를 그렸었어요. 근데 어느 날 우리 딸 유치원에 픽업하러 갔는데 우리 딸이 그 담장에 있는 그 해바라기한테 막 뛰어가더니 뭐라고 뭐라고 이제 인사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모습을 보는데 저 어렸을 때 생각이 났었어요. 저도 어렸을 때 학교 갔다가 이제 집에 가는 길에 남의 집 담장 위로 이렇게 올라와 있는 해바라기를 보면서, 야, 내 오늘 있잖아. <laughs> 어땠대, 어땠대. 막 사투리. <laughs> 그때는 사투리. 막 얘기했던 그게 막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나를 닮았네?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 쟤는 무슨 얘기를 저렇게 할까? 이제 그런 얘기를 이제 한번 그려보고 싶어서 본격적으로 해바라기를 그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직 목소리가 이게 완전히 돌아오지를 않았어요. 그 의사 선생님이 1년 동안 큰 소리로 강연을 한다거나 노래를 부르지 말라고 해서 조금 <laughs> 힘들긴 합니다. 이거는 지금 150호 제가 스케치를 해놓은 건데요. 지금 올해 아직 개인전 일정을 잡지는 못했는데 컨셉이 관계입니다. Relationship. 이것도 이야기가 있는데 이것도 나중에 한번 본격적으로 이 주제를 잡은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지금 제가 작업하고 있는 그 관계 시리즈 중에 아직 완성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것도 지금 제가 아이고야 그냥 작가들 작업실이 이래요. 그냥 붓도 막 여러 개, 파레트도 이렇고, 이것도 관계라는 주제로 지금 그림을 작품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아직 미완성입니다. 지금 요거를 완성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한 작품을 완전히 끝내고 다른 작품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이게 유화다 보니까 여러 작품을 스케치를 해놓고 그거 마르는 사이에 또 다른 거 또 손을 대고, 그 마르는 <laughs> 사이에 또 다른 거 손을 대고 이 수습을 해야 되는데 <laughs> 아직 이제 수습을 기다리는 아이들이 이렇게 이제 많습니다. 이것도 관계, 이번에 이제 관계라는 주제로 그리고 있는 그림입니다. 향초. 저 그냥 이러고 있어요. 오늘은 약간 달달한 향초. 내일은 작품 갖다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2시 50분? 빠르네. 아, 밤입니다. 새벽입니다. 보통 한 4시? 4시나 5시쯤까지 작업을 하고 집에 들어가는데 내일은 제가 인천까지 작품을 제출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일찍 자려고 합니다. 아, 이거 댓글 남기신 분 이 그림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이게 기술이 없어요. 잘 찍지도 못하고.
자세히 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설명이 될란지 모르겠네. 잘 보셨기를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 작품은 옛날에 이사 오기 전에 작업실에 이제 그 바깥에 보이게끔 걸어놨었는데 어떤 분이 사고 싶으시다고 하셨어요. 이제 애기 얼굴도 너무 귀엽고 어렸을 때 보딘 모습 같다고 <laughs> 했는데 저는 이 작품은 절대 안 판다고 했어요. 왜냐면 제 딸이잖아요. 제 딸 얼굴이 그려진 그림을 다른 사람한테 팔 수는 없죠. 저 이거 우리 딸 시집 갈 때 주려고요. 안 받을라나 우리 딸이? 짐 된다 그러려나? 그건 알 수가 없고. 아, 참고로 우리 딸 그림 진짜 잘 그립니다. 지금 6학년이거든요. 저보다 이 아이디어가 나중에 커서 뭐가 될지 되게 궁금한 딸입니다. 41에 낳았다는 <laughs> TMI. 아, 이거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제가 이걸 손목에 힘이 없어서 이걸 옮기지도 못하고 죄송합니다. <laughs> 그냥 잘 봐주셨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작품 영상 한번 열심히 찍어 놓은 건 많은데 제가 편집을 못 하겠어요. 참 그러네요. 자, 이제 몸도 어느 정도 회복을 했으니 열심히 편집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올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